마음까지 씻어줄 올인원 바디워시, 온가족 함께 쓰는 무자극 바디워시 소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con_terevi입니다. 요즘 겨울철이라 건조한 피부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둥이들이 아직 어리기도 하고 피부가 민감한 편이라 스킨케어 제품을 고를 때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편인데요. 피부에 직접 닿는 바디워시 또한 성분, 향 등을 꼼꼼히 따져보고 초이스하는 편이에요. 계절 특성상 겨울철은 물론 환절기까지 쭉 건조함과의 싸움이 예상되더라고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수많은 노력과 연구 끝에 탄생한 내 아이가 직접 써도 안심할 수 있게 제대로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탄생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각고의 노력의 결실 에코브로 제로워시 매일 쓰고 있는 중이에요. 배송 과정에서 변질이나 이물질이 침투하지 않도록 잘 패킹되어 있었고요. 이렇게 펌핑형으로 세워두고 사용하는 거라 편리하더라고요. 한번 펌핑 시 토출량도 딱 쓰기 적당해서 만족스럽고요. 아이들 씻길 때면 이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여서 참 제 맘 같지 않을 때가 많은데요. 이렇게 세워두고 필요할 때마다 간단히 펌핑해주면 적정량이 짠 하고 나오니 아이들 씻기기도 한결 수월한 것 같아요.
타입은 젤 타입보다 더 묽은 제형이라 짜서 쓰기 좋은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아이들과 함께 쓰는 온가족 바디워시이다 보니 무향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에코브로 제로워시는 무향이라 향에 민감한 영유아, 임산부, 성인 누구나 쓰기 좋네요. 목욕도 샤워도 너무나 좋아하는 아이들이라 하루에 2번씩 샤워를 할 때도 있는데요. 위생과 청결을 위해 자주 씻는 편이라 더욱이 피부 자극이 덜한 워시를 찾고 있었는데 에코브로 무자극 바디워시라 잦은 샤워에도 안심이 됩니다. 독일 피부과학 연구소 더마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인 엑설런트 등급을 받았고요. 유해 성분이 가장 낮음을 뜻하는 그린 등급을 받아 더욱 믿음직스러운 바디워시랍니다. 국내 세명대학교 피부자극 테스트에서도 전원 무자극 판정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천연 소재의 액상비누 제조 방법으로 특허청 특허까지 받은 믿고 쓰는 무자극 바디워시, 임산부 영유아도 안심할 수 있는 무자극 에코브로 제로워시 추천합니다.